와 진짜 고추 존나 크다.
나랑 사귈래?
아, 씨발. Hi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주도 못 가가지고 근처에라도 이제 힐링 여행 왔어요 여러분들.
맞아. 근데 뭔가 너무 왜 이렇게 어색한 거 같지?
나도 나 왜 이렇게 어색해?
아, 근데 원래 방송 키기 전엔 괜찮았는데 좀 어색한데?
뭔가 뭐야, 이거 경훈이 앉아있어서 갑자기 여기 왜 이렇게 훅 꺼지냐?
어허.
알사단 마지막 합방이 부산이었어.
그래.
헐, 우리 4시에 모인 게 그때야?
그래, 부산에서 이제 마지막이었지.
맞아, 맞아. 우리가 부산, 서울 오면은 우리는 이제 같이 잤어가지고 경훈이 빼고 조금 아니.
어. 근데 이해함.
솔직히 좀 서운했어요?
예.
아! 그럼 오빠 딱 불러서 같이 자고 이런 거 원한 거야?
아!
우리랑 같이 자고 싶었어? 그러면
같이 하는 거 아니고 소소하게 이야기하다 나는 가야지.
아.
이제 제가 좀 부럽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부러우실 듯? <laughs> 좀 이제 그나마 이제 여행 왔으니까 소소하게 게임이라도 하자. 그래도 몇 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뭘 만들어요?
안 만들었어?
하는 건가? 네? 너네 엠
어, 편한 대로 해.
어떻게 괜히 아까 계속 신경 쓰일 것 같아.
볼 것도 없잖아. 이보다 내가 더 섹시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진짜 졸라 깎인다니까?
아, 안 낀다니까.
이거 진짜 섹시해요. 이거 누구랑 쇼핑했어요?
보자. 동생이 없잖아요.
나는 뭔가 그 기류가 없어, 합방을 해도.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이거 난 알 것 같아.
왜? 왜?
넘어갈까? 어, 넘어가.
알려줘. 아, 너랑 비슷하네.
저요?
<laughs>
우리랑은 좀 다르죠.
우리?
네.
아, 우리?
우리가 누군데?
그럼 그분과 저? <laughs> 저희는 근데 여행은 안 가요.
부탁받아가지고.
여행 아닌가?
고독 더블 데이트도 하시고.
저희
그래.
그것도 부탁받아서.
데이트죠.
사진도 찍었지 않아?
부탁받아서.
혹시 부탁받으면 사귀기도 하나요?
예.
알제야 존버.
나는 상윤, 나는 누구, 나는 우리, 목수잇, 목수잇, 취해나, 취해나, 취해나.
왜? 상윤이 왜? 나 아무것도 없는데. 알제야. 나 생각 좀 해볼게. 몇 명 있다.
아, 왜 그래?
오빠 먼저 했어.
취해나.
게임을 이제 할까?
아, 게임 한번 하자.
슬슬 게임하고 밥 먹을 준비해보자.
묵지, 묵지.
와!
아, 다누리가 진짜 게임을 못해.
정수이랑 수민아. 아까 다 난 재능 중이야, 미안한데.
재능중이야, 미안한데.
오빠 우리 팀명 벌써 생겼는데요?
하나, 둘, 셋, 1편승!
이벤트!
파이팅! 그러니까 여기 끝에 걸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알겠지?
아, 그럼 제일 거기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아!
아, 뭐야 저거.
<laughs> 얘 탈락. 아, 뭐해?
아니, 너무 어려운데요?
아니, 바보가. 와, 레전드네?
아,
어떻게 할까?
오빠!
예?
넘어가주자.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오, 잘하는데? 아!
아, 미안해! 아니, 얼마나 세게!
아, 나.
아, 장난 되는 중이야, 미안한데.
야! 캐리! 캐리!
뭐야?
눈이 어떤데? 된장찌개 끓여와야겠네, 예? 식용유에 깨끗하게 씻으라고요?
예?
예?
예? 버섯은요? 버섯도 씻어요?
버섯은 이거 버섯 못 씻는 거잖아.
그럼 안 씻어요?
버섯은 안 씻는 거라잖아. 너 그래서 시집 못 간다.
경훈 씨 장가 가시나요?
아, 저는 가야죠, 서예나 씨.
누구한테요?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줘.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해.
<laughs>
제가 요즘에 방송을 안 하니까 좀 외롭더라고요.
아, 예. 아, 진짜요?
네.
연락주세요, 여러분들.
캠들 장기유방 두 가지 이유다.
아, 좋아지 이유.
남친, 성형.
아,
아니, 저 하나라도 했으면 덜 억울한데.
아, 그럼요. 어쩌라고요. 그럼 예전 좋은 사람 있긴 한데.
주변에 좋은 사람 없냐고요?
아, 원해요?
아니요. 아, 좋은 일을 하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다. 우리 앉아서 TV나 보자. 아저씨 어디서 놀러 왔어? 삼겹살 좀 씹어.
오빠 여자친구 있어?
뭔 소리야, 자기야. 어? 너무 좋다. 먹자, 먹자.
<laughs>
오, 이거 맛있다.
어때, 맛?
고기.
맛있다고? 내 사람 존나 잘생겼다, 인정?
진짜 잘생겼어.
사귀자면 사귀자 하면 사귀었다, 인정?
인정.
옛날에 여행하는
짱커. 맛있어. 맛있어.
오,
와, 진짜 고추 존나 크다.
엄청 크다.
대박이다.
아, 진짜 크다. 조경훈 왜 이렇게 좋아해?
예? <laughs> 새우도 까줄게 내가. 나 새우 진짜 잘 까거든.
이걸 그렇게 까줬었어?
예?
네. 두 분이 새우 좋아하셔?
오이고추.
우리 새우도 좋아해.
어, 새우를 좋아하구나.
너는 좀 남자가 까준 적 있어? 그냥?
응.
상현이가 새우 잘 까나 본데?
조상윤?
너 둘이 언제 사귈 거야?
오빠는 언제 밝힐 거야?
나는 뭐, 너는 언제 밝힐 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밝히지 마.
어,
<laughs>
싸워 어떡하는 거야, 그게.
응? 예? 새우 어떻게 까는지 보여줄게.
그래, 통하는데?
열어?
열어! 아, 그것도 없어. 이따가 해.
응.
충분히 식혀서 해, 알겠지?
맞아. 손 댈 수도 있으니까.
뭐 컴퓨터가.
오늘 컨셉이야?
니 계속 그러면 내가 혼내준다, 오늘.
아, 그래?
어떻게 혼내줄 건데?
어떻게 혼내는데?
시작해버릴 거야.
뭘 시작하는데?
있어, 그런 게. 조심해라, 다들.
누가 우리 키가란다. 바늘이랑?
아.
넌 키가라고 싶다 했어?
아니?
그래.
아, 키스는 하고 싶지. 나도 키스 안 하고 싶.
<laughs> 근데 요새 최고의 관심사가 뭔데, 둘이야?
나 롤. 나도 롤. 나도 롤.
니 막 근데 고구마 서포 막 하고 그런 거 아니지? 나 내가 골드 아이디 정지 먹었거든? 서포지 코구마 하는 거야. 저 바로 쌍욕 봐가지고 내 아이디 정지당했다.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그럼 이거 살짝 이제 그러면 일단 술 먹을 때 이거 치우고 그 뭐죠? 과자로 세팅할까?
까자 먹지 마요.
아, 오늘 먹고 죽어야겠다. 어떤데?
진짜.
분자 쓱 한잔 해라.
아, 진짜 오랜만이야?
없다, 오랜만이다. 아, 분자 때 딱 좋았는데 그때가.
아, 짠.
아, 한잔 짠.
짠. 아, 귀여워.
사장님 여기 쫀득이가 탔는데요?
네. 가 드세요, 깡. 아니.
너희 너무 순수하다.
왜?
아, 근데 보는데 내가 너무 순수하다. 나까지 순수해지는 그런 느낌이다.
너 민주밥 다 해? 난 안 하던데.
난 하던데?
어? 할만하다. 왜?
뭐가 왜 하지 임마. 아, 근데 너희가 또 그건 있다. 옛날 좀 애기애기 같았는데 요새는 좀 이제 살짝 이제 좀 성숙해진 느낌이 있네.
그 누가 여자로 보이는데?
네가.
어?
날 놀리려는 거 아닌 것 같아서 나 너희를 좀 놀려야겠어.
아버지 같아. 그러니까.
아, 이제 또 아버지야 왜?
여기 경훈이네요. 경훈이네.
나중에 여기서 다 같이 살자.
우리 결혼 못하면 오빠가 우리 데리고 살아줄 거야?
어? 왜? 나는 오토콜이지. 너희들이 이제 별풍선 많이 받아가지고 월세 많이 내면 좋으니까. 지금처럼 꾸준히 너희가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어. 나는. 빨대라도 꽂을 수 있잖아. <laughs>
우와, 진짜 빠르다.
우리가 거의 만난 지 한 지금 한 3년 됐잖아.
오빠 나랑 얼마나 됐지?
니랑 나랑 한 4, 5년 됐지.
잠깐만, 4년 됐는데.
<laughs>
근데 사실 나도 방송한 지 3년 안 됐는데.
나도 3년 안 됐는데. 젤리 먹을 사람! 저요.
좋았다.
할까요?
앉아 앉아.
네. 아, 예.
나는 도전하는 여자 존나 멋있어 진짜.
멋있어?
어.
나랑 사귈래?
아, 씨발. 또 고백이야?
둘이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
사내연애는 안 돼.
사내 연애는 안 돼.
나랑 사내 연애 안 돼?
아, 우리 사내 연애 안 돼.
왜요?
나 알소돈 탈퇴할게.
근데 아!
아!
그럼 탈퇴하고 경훈이랑 사귀는 거야?
야, 정수희 좋아하지 마라.
응, 알았어.
나한테 사진 가지지 마.
응.
나 널 행복해 줄 수가 없어.
절대 안 가질게.
나 너희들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어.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아, 왜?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악상마카롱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